네, 지금 민법에 보면 그 보호자가 필요한 보호와 양육을 하기 위해 필요한 징계를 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 조항을 개정하는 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징계권 조항은 사실 아동학대 사건에서 이제 그 보호자, 학대 행위자들이 그 학대 범죄를 변명하는, 그리고 그거를 면책하는 사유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권을 삭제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 국회에서 발의안들이 4개, 21대 국회에서 4개의 법안이 발의되었고, 지금 정부 부처에서도 법무부에서도 정부 법안을 발의하고 있는데요. 그 대안으로 징계권을 삭제하면서 필요한 훈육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대안으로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필요한 훈육으로 대체하여 개정하는 것은 민법 징계권 취지에 정면으로 반합니다. 민법 징계권을 삭제하자는 취지는 아동에게 행사하는 모든 폭력을 정당화하는 모든 사유를 이렇게 삭제하자라는 취지고, 모든 폭력으로부터 아동을 보호하자는 취지인데, 필요한 훈육으로 남길 경우에는 이러한 징계권 입법 취지에 반하기 때문에 이러한 징계권 개정이 온전히 이런 징계권 취지에 맞게 입법될 수 있도록 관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